자, 이제 이십사 번부터 또 풀어보겠습니다. 이십사 번은 접선의 기울기를 구하시오 라고 나와 있습니다. 예. 그럼 얘는 음함수 미분이죠. 예. 그럼 음함수 미분하면 x 미분하면 이고, 요거는 이엑스와이고, 곱미분하니까 x제곱 쓰고 y prime 쓰고, 얘는 삼와이제곱 쓰고 y prime 쓰고, 그리고 영 쓰고, 그 다음에 일 콤마 일을 집어넣고 나중에 정리하면 되겠죠. 일 콤마 일 넣으면 이 더하기 이 더하기 y prime 빼기 삼와이 prime, 그럼 얘 넘기면 이와이 prime은 사, 그래서 y prime은 이가 나와서 답이 이, 이가 되겠고요. 그 다음에 이십오 번은 벡터 n이고 법선 벡터죠. 수직인 벡터니까. 그럼 얘 지나니까 일에 x 빼기 사 더하기 이에 y 빼기 일은 수직이니까 영이 돼야겠죠. 예, 그래서 x 빼기 사, 이와이 빼기 이는 영, x 더하기 이와이 빼기 육은 영. 그러면 x절편 y절편 구하라 했으니까 a는 육이 나오고요. b는 삼이 나와서 더하면 구가 나옵니다. 자, 그 다음 거 이십육 번은 x가 삼보다 작거나 같을 때, 예, 그러면 삼부터 요거 그냥 처음에 생각해 볼 때 삼은 그러면 이쪽에 있을 거고, 그 다음에 팔십은 뭐 이쪽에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여기 가운데 있고, 그럼 여기가 영 점 삼이니까 얘는 영 점 이가 되고 이쪽도 영 점 일이 나와야 되는 거죠. 예. 전체가 영 점 삼이어야 되니까. 그래서 얘를 이제 표준화 한번 시켜볼게요. 표준화 시켜보면 x 빼기 m 시그마로 나눠준 거랑, 아이고, p가 z, 아 이거 옆에 쓰면 되는데, 삼 빼기 m 시그마는 p의 삼 빼기 m 시그마 z 팔십 빼기 m 시그마가 영 점 삼, 영 점 삼이 되는 거죠. 예. 그러면 지금 문제에서 여기 영 점 일, 영, 여기, 여기 영 점 일에 해당하는 거, 이 부분이 영 점 일 돼야 되거든요. 그러니까 p가 영부터 시그마분의 팔십 빼기 m이 영 점 일이 나와야 된댔죠. 영 점 일이 나오니까 얘는 시그마분의 팔십 빼기 m은 영 점 이오가 되게 돼야 되는 거고요. 그럼 얘가 지금 문제에서 이 부분 영 점 이가 나와야 되는데 음수 쪽에 있죠. 그렇기 때문에 마이너스 시그마 삼 빼기 m은 영 점 오이가 돼야 되고요. 그래서 두 개 연립해서 풀면 돼요. 팔십 빼기 m은 영 점 이오 시그마, 그러면 얘는 플러스 m 빼기 삼은 영 점 오이 시그마, 두 개 더하면 칠십칠은 영 점 칠칠 시그마. 그럼 시그마는 백이 나오고요. 백 여기다 넣으면 팔십 빼기 m은 이십오, 그럼 m은 넘기면 오십오. 그래서 m 더하기 시그마 백오십오가 답이 되겠습니다.
백오십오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십칠 번까지 한번 풀어볼게요. 이십칠 번. 이십칠 번은 처음에 조금 헷갈릴 수 있는데 항상 원이 접하는 걸 잘 이용해야 돼요. 원이 중심이 여기 있고, 그러면 여기 이렇게 나눠보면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죠. 여기를 잠깐 A라고 합시다. A라고 하고요. 그 다음에 팔 빼기 팔분의 요거 십칠이니까 얘는 주축의 길이가 이 루트 이 마이너스 이 루트 이가 나오고 주축은 사 루트 이가 되죠. 그러니까 피에프 빼기 피에프 다시는 사 루트 이가 되겠고요. 초점은 오 콤마 영, 여기가 마이너스 오 콤마 영. 자, 그러면 P까지 거리, 여기 Q, 큐에프 다시 여기 주어져 있죠. 오 루트 이. 그 다음에 얘를 이제 잘 보면 원이 딱 좌우 대칭인 거에 약간 힌트를 얻어서 여기에 똑같이 좌우 대칭이게 선을 긋습니다. 그럼 여기도 오 루트 이가 되는 거예요. 네. 그러면 여기 얘도 접하는 점 원 오 콤마 영을 중심으로 접하는 게 두 개 생기니까 여기가 오 루트 이가 되는 거죠. 네. 오 루트 이. 그리고 그럼 여기는 A, 그리고 여기는 오 루트 이 빼기 A. 그래서 요거 식에다가 넣어보면 오 루트 이 더하기 A 빼기 오 루트 이 빼기 A는 사 루트 이. 그래서 계산하면 이에이가 사 루트 이, 그래서 A는 이 루트 이. 그래서 문제에서 뭐 그랬죠? 아, 제곱해서 구하랬으니까 이거 이 루트 이니까 요거 길이 구해보면 삼 루트 이, 삼 루트 이 제곱하고요. 얘는 칠 루트 이, 칠 루트 이 제곱하고요. 계산해보면 삼 루트 이는 십팔 나오고, 그 다음에 칠 루트 이는 칠, 칠이 사십구, 이, 구, 십팔, 구십팔 나오고요. 그래서 두 개 더하면 백십육이 나옵니다. 그래서는 아이고, 백십육이 답이 되겠어요. 그 다음에 것도 지금 한번 풀어보면, 예, 얘는 이렇게 나오고 음이 아닌 정수 무슨 수쌍 한 개로 선택한다. 그럼 얘 딱 보면 뭐가 생각나야 돼요? 중복 순열, 아, 중복 조합. 항상 한 이십팔 번쯤엔 중복 조합이 되게 많이 나왔어요, 여태까지. 게다가 음이 아닌 실수, 그럼 삼 에이치 십은 먼저 써놓고, 요거 먼저 계산해보면 십이 씨 십이니까 십이 씨 이어서 육십육 나올 거예요. 십이, 십일, 이 해서 육십육. 그래서 요거는 뜻이 뭐냐면 X랑 Y랑 Z랑 Z랑 X랑 다 달라야 되는 거. 그럼 다 달라야 되는 거 생각보다 안 많거든요. 직접 찾아보면 돼요. 영일구 찾는 게 훨씬 빠를 거예요. 영이팔.
영삼칠, 영사육, 그 다음에 일로 시작하는 거 일, 이, 칠, 그 다음에 일삼육, 일사오, 그 다음에 이로 시작하는 거 이, 삼, 오. 벌써 끝났어요. 그러면은 다 숫자 다른 거니까 각각 얘가 x 될 수 있고 y 될 수 있고 z 될 수 있으니까 삼 팩토리얼이거든요. 삼 팩토리얼이 몇 개 있냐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 개. 그럼 육, 팔에 사십팔. 그래서 이거는 삼 팩, 요렇게 씁시다. 삼 팩토리얼. 육 곱하기 팔, 육, 팔에 사십팔. 그럼 육으로 다시 괜히 곱했죠. 육으로 약분하면 육, 팔에 사십팔, 십일. 그래서 두 개 더하랬으니까 십구가 나옵니다. 이십구 번은 조금 길 것 같아서 끊어놓고 다시 갈게요.